안녕. Hello. My name is Laura. 어, 나는 드래곤이야. 하지만 난, 어,
귀여워.
귀엽지는 않아. 하지만 나는 여기에서 제일 레어한 사람이야. 하지만 종이는 따이지만 그래도 열심히 살아보자 해. 이 연극을 보는 여러분들은
내가 말했잖아. 그래? 너 이름이 뭐니?
아, 아 나는 이름 롤리팝이라고 해.
아, 그렇구나. 너는 왜 이렇게 예뻐?
아, 왜냐하면 인간들, 인간들이 나를 엄청나게 힘들게 변신을 시켰거든.
그냥 왜 너, 너 이름이 로리파이야?
아, 그거는 이 주인이 이렇게 지어줬어.
너 주리 이름이 뭐야?
음, 주인 이름 데이비 존.
그런데 너는 어디에서 태어났어?
나는 어디에서 태어난지도 몰라.
엄마 뱃속.
나는 음, 엄마 뱃속에서 태어났지. 근데 태어난 행성은 신기한 행성이야.
엄마를 이었어.
엄마는 없어. 하지만 지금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돈까지 벌게 됐지.
아니, 끝.